오늘날 이 풍요로운 가을을 이야기하려면 과거 또 김제의 아픈 역사를 짚어가야 합니다. 천구백사십 년대에 지어진 이곳은 오랜 세월을 간직한 작은 집인데요. 정말 오래된 그 느낌이 물씬 나네요. 야, 헉, 어머나 세상에. 어머, 이 느낌은, 어머. 이 전통 한옥 양식과 일본 가옥 양식이 섞인 이곳에 숨은 이야기가 있습니다.
쭉 이렇게 복도식으로 돼 있네요.
예.
어. 아니, 이게 저 천구백사십육 년 뭐 이렇게 써 있어요.
이게 사진이 어르신들이 독립 그 정신이 아주 투철하셨어요. 조부님이 계실 때, 그리고 우리 아버님 계실 때 본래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오던 그런 전통도 있고, 이곳이 김구 선생님도 주무시고 가셨어요.
어? 이 집에서요?
예.
김구 선생님께서요?
주무시고 가셨어요.
야, 그러니까 이게 독립운동을 위해서 이렇게 애쓰셨던 우리 김구 선생님이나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힘을 받고 가셨을 것 같아요.